수컷은 저기 난소로 구분하는 거 알잖아.
네.
거기 아니야. 좀 아래쪽 찍어.
그 노란색 있는 게 그거잖아.
뒤에 두 개 있지, 노란 거. 그 아이언맨처럼 생겼잖아. 거기 아니야. <laughs> 조준이 안 되지.
조준이 안 되고.
이게 원래 그래. 생소해. 생소하다 보니. 어휴, 죽인다 그러다가. 자, 한번 일단 뜯어내봐.
암수 한 마리씩 나온 것 같아.
암수 한 마리씩 나온 것 같아? 야, 너 페어 가져가겠다.
페어가?
페어가 이제 암수 한 페어라고 하거든? 이 얇은 거 있지? 이 얇은 거는 이제 하늘소 지나간 거야. 얇지 않아, 사슴벌레 시크는. 거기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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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 조만간 킬이다. 자, 죽이는 거 한번 볼까? 설렁설렁이 아니고 봐봐. 여기를 봐봐. 내가 아까 말한 데가 이거야. 여기를 퍽 찍고 죽일 것 같다, 왠지. 뜯어내. 그럼 이러다가 압사되는 경우도 있어. 뜯어내는 힘. 어디?
아닌가? 아니구나.
있는 것 같은데? 지금 시크는 있잖아. 이거 시큰이야. 보이지?
네. 전 이걸 쪼개볼래요.
모기가 있다. 그걸 쪼개볼게.
앉아서.
쪼개볼게는 또 뭐야? 이거 어디 사투리야?
쪼개볼게요, 이거.
지금 보면은 여기 흙이 있어가지고 자꾸 흐트러지잖아. 이럴 때는 여기를 싹 긁어내면 편해. 이거 존나 꿀팁이다.
어우, 무겁다.
그 상태에서 다시 여기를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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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얘를 한번 낚시로 꺼내보는 거야. 낚시로 꺼낼 수가 없어, 지금은.
어디 안 보이는데?
여기 있잖아, 이거.
아, 예.
낚시로 꺼낼 수가 없을 때는 아니, 손으로 하기 힘들어.
손으로 좀.
그러다가 터질 수도 있거든? 이런 작대기 같은 거 하나 구해가지고 작대기 부러뜨려서 만들어. 그 다음에 지금 덮여버렸는데 주위를 일단 좀 파내. 애벌레가 나올 수 있도록. 어딨냐, 애벌레. 애벌레가 단단해지기를 시전했다. 어? 물어라. 미안하다, 내가 꺼냈다.
이야, 이거는 뭐죠? 이거 좀 작은데요?
크기는 상관이 없어. 암수인지는 수컷인 것 같은데, 암수인지는 여기 엉덩이 보면은 암컷 같은 경우는 난소가 두 개가 있어.
어떻게 알아요? 네.
초점이 안 맞았네. 엉덩이에 난소가 있는 게 지금 암컷 있어 오거나? 암컷 어디 있었어?
네, 이게 암컷일걸? 아닌가? 모르겠어요.
대부분 수컷은 훨씬 커, 암컷보다.
잘 안 보여요.
네.
난소가 안 보이는데?
안 보여요?
수컷 같은데?
그럼 안 돼.
얘인가 본데? 잠깐만. 난소가 있는 애를 찾아야 되네.
아니, 제가 캔 수컷 같던데 확실히 아닌가? 보는, 정확히 어디쯤에 있었는지 기억이 잘 안 나요, 지금.
이거 난소 같긴 하다.
네.
아, 그래요?
이쪽에 뭐가 있어. 난소 같은 게 두 개 보이면 암컷인데 내 생각에는 셋 다 수컷이야. 호나, 네 도끼 꺼낸 거야?
네.
더 뒤져볼까 이제?
네.
아까 내가 하듯이 봐봐. 이쯤을 그냥 과감하게 퍽 찍어.
네.
이쯤을 봐봐. 자, 그렇게 세게 안 찍어도 되고, 도끼 무게가 있다 보니까 무게 때문에 그냥 이 정도에서 내려오기만 해도 그냥 훅 들어가. 그치?
네.
조준만 잘해서 훅 내리면 돼. 훅. 다시 더 세게 훅, 훅 박히게, 퍽 박히게. 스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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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.
그리고
긁어내고, 좋아.
스윙. 뜯어내고 잘 살펴. 이제 잘 살펴. 뜯어낼 때마다 살펴. 모기가 내 손가락을 문 것 같아. 호원이 머리숱을 좀 볼까? 아, 지금 풍성하구만. <laughs> 아, 좀 과감하게 해봐. 죽이더라도. 원래 죽여야지 어떻게 안 죽이는지 알게 될 거야.
이건 안소 아니에요? 이거 두 개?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.
그래서? 맞아, 맞아, 맞아. 난소 맞다.
암컷.
맞아. 자, 자. 새로 잡은 게 맞아.
이건가?
봐봐. 봐봐. 난소. 호원이가 알려줄 거야.
어떤 난소?
하얀 거 보이지?
여기 안쪽에 노란색.
살짝 하얗지? 네.
이렇게 이렇게 양쪽에 있는 게.
이렇게 양쪽에 대칭돼 있으면은 거의 확실해.
이게 암컷.
암컷. 근데 수컷 중에 지방 껴가지고 거기 뭐 난소처럼 지방 껴있는 경우도 있고 한데 얘는 암컷 맞는 것 같아. 암컷, 수컷, 수컷. 근데 어차피 다 네가 가져갈 거기 때문에 괜찮아. 초점 여기 맞춰봐. 초점. 맞춰봐. 맞았어? 잠깐만. 꺼낸다 이제.
네.
근데 그렇게 크진 않네. 아까 걔랑 얘랑 나눠 먹었나봐. 수컷 맞다 얘. 아래 난소 안 보이지? 난소가 안 보여.
난소가 흰색이네요?
아니 흰색, 아예 없어 그냥 아무것도.
네, 없으면 흰색?
뱃속에 뭐가 다 들어있기만 하잖아. 이러면 수컷이야. 제일 크지 지금 잡은 거 중에.
네.
아까 그 통로에 살만한 애가 지금 얘야. 이건 잡은 거 같아. 위쪽 있던 애는 그냥 그거 잡다가. <laughs>
또 터졌어요?
지금 장면 다 맞냐?
네.
위에 흙을 건드려가지고 다 덮쳐버렸어. <laughs> 이제 뭐가 뭔지 분간이 안 돼.
파내야죠 뭐 어쩔 수 없네.
어쩔 수 없어. 그 파는 과정에서 킬이 또 나와요.
흙 묻은 옷 걱정만 안 하면 채집 많이 파냈을 텐데.
그치. 아, 근데 호건아, 너 채집 갈만한 그게 있어? 산이? 근처에?
없어?
아닌가?
없고 또
뭐 푹신한 걸 봤지 너도. 아니야. 근데 보통은
이거 아니에요? 이거? 이거 아닌가? 잘 본다.
응, 아니야. 이씨, 존나 따갑다. 필요한 거 아니겠지? 근데 장갑을 껴야 돼. 그 다이소에서 파는 목공용 장갑 있는 잠깐만. 마무리를 하자.
아니 뭐 찔렸어요?
아니, 흙 만지다가, 보이지? 공간 보이냐? 빈 공간. 훅. 애벌레 만져지는 것 같다. 빈 공간 보이지, 여기?
네.
터널? 이건 네가 한번 죽이든지 살리든지라도 네가 한번 해볼래?
네.
애벌레다. 만져진다. 저 잘 꺼내봐.
네.
이제 네 능력으로 꺼내봐라. 애벌레 저 안에 있어.
일단 만져는 보고.
크기는 지금 꺼냈던 거랑 비슷한 것 같아. 그 손가락이 들어갈 정도의 굵기라는 거는 통로 크기랑 애벌레 크기랑 보통 비례해. 안 비례할 때는 주먹만한 시큰이 있거든. 그건 한 세네 마리가 먹은 거야. 엄청 큰 거 세네 마리가. 조심히 조심히 지렛대 원리로. 자, 이제 손으로 꺼낼 수 있는지 확인하면서. 호니 머리가 갑자기 화면에 훅 들어오네. 작디 같은 것도 한번 확인해볼래?
잠깐만, 뺄 수 있어.
뺄 수 있어? 손으로 빼다가 터질 수가 있다? 뭐야, 애벌레가 안 보이는데? 좀 더 깎아내.
이거 잘 본 아니에요?
어? 잘 깎아내. 조심히.
아예 그냥 도끼를 살짝 거기 걸쳐서 지렛대 원리로 뜯어내는 방법도 있어.
찍어서 뚫려줘요.
나 같은 경우는 그 위쪽을 찍어낸다. 그냥 그 위쪽을 찍어서 그걸 벗겨내면은 그냥 커다란 공간이 생겨버리거든. 너무 위야, 너무 위야, 너무 위야. 덮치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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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덮치마.
땅이다, 땅이다.
내가 할까 그냥. 보고 있으면 좀 답답하긴 한데, 근데 나는 많이 해봤고 해모도 많이 봤고. 내가 해볼까?
자, 없는 거 아니에요, 오늘?
좀 해볼래? 아니야, 있어, 있어. 없는 것 같아? 그럼 내가 할게.
예, 예.
자, 잠깐만. 있어, 있어. 다시 찍어줘.
예. 잠깐만요. 손 들고.
너희 병원에서 어? 있다. 크다. 찍어줄래? 이걸로 마지막으로 하자. 좀 크지 나름. 근데 이거보다 3, 4배 커.
이야.
큰 거는. 우리나라에서 자연에서 잡을 수 있는 것도 손에 올려놔봐.
만져봐도 돼요?
너도 한번 네 카메라로 좀 찍을래?
이야.
그대로 박아놔줄게. 아까 채집 전처럼.
예.
좀 잘 맞춰줘.
네.
잠깐만, 일단 아래부터 파낼게. 아래를 파내다가 왠지 킬이 나올 수도 있는데 괜찮아. 어차피 위쪽에 타깃이 하나 확실히 있는 게 나아. 아니, 없는 것보다는 타깃이 있으면은 그거 잡다가 다른 거 죽이더라도 이런 말 하면 안 돼. 유튜브에 들어가면 안 돼. 잠깐만. 여기를 지금 손이 자꾸 닿잖아. 여기 방해가 되잖아. 이게 지금 그래서 사전 작업을 잘 해야 돼. 중간중간 계속 해야 돼. 그래야지 이게 공간이 생겨가지고 채집하기 수월하고 킬이 덜 나고. 뭐냐? 어디냐? 어? 들어갔나 보다. 안쪽으로 들어가 버렸다. 아니면 내가 잘못 만졌나? 잠깐만, 좀 더. 어? 뭐니? 왜 이런 데 있니? <laughs> 자, 이거 좀 넣어줄래? 자, 깎기망치 하나만 줘봐. 두 번째 방법 알려줄게.
어머님 어디냐고.
어?
어머님이 어디냐고. 문자 왔어요.
어디냐고? 신경 끄라 그래. <laughs> 아니, 참 찍고 있네.
잠깐만요. 잠깐만. 다리 지나가.
지났어? 자, 봐봐. 이런 방법이 있어. 깎기망치 내가 두 개 들고 다니는 이유가 이거거든?
네.
대고서 깎아내면은 붙은 거 봤냐?
봤어요.
그러면은 시끄러워. 시끄러워. 그래서 이렇게 하지 말자. 여기는 사람 많은 데니까 찍어내는 게 나아. 찍어서 드러내고, 찍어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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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서. 잡았네? 킬 안 했네. 신기하다. 어디? 와, 개쩔어. 스미스 머신 호건이. <laughs> 이게 18kg, 15kg, 16.
키 크기 찍어줘야 돼.
잡고. 되지? 머신이나 가능한 거야. 한 번, 두 번, 내쉬고, 마시면서 내리고, 세 번. 네, 마무리, 마무리, 마무리. 세 번 마무리. 네 번, 네 번. 무리하지 마, 알배겨. 일하는데 지장 있어. 숟가락 못 들어. 호다리 먹지 마. 호다리, 호다리 먹으면 안 돼. 야, 뭐 먹어. 야, 담배꽁초를 왜 먹어?